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가 다음 달 초 공개 활동을 시작합니다. 2일에는 서울 종로구에서 제2연평해전을 다룬 공연을 관람할 예정이며 5일에는 서울 마포구 동교동에서 저서 국민이 먼저입니다. 북콘서트를 개최합니다. 한 전 대표는 비대위원장 시절 제2연평해전 전사자 한상국 상사를 기리는 동화책 제작 프로젝트를 소개한 바 있으며 이번 공연 관람에는 한 상사의 부인 김한나 씨도 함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한 북콘서트를 시작으로 전국을 돌며 당원 및 지지자들과의 만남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오는 28일 공개되는 언론 인터뷰에서는 향후 정치적 비전과 개헌 등 주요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힐 것으로 예상됩니다. 대표직 사퇴 후 두 달간 잠행을 이어오던 한 전 대표는 저서 출간을 계기로 정치 행보를 본격적으로 재개했습니다. 정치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인용 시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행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